안녕하세요, 돌빙입니다. 어, 며칠 동안 타본 이 트레일블레이저의 시승 느낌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어, 함께했던 이 트레일블레이저는 RS 등급이고, 그리고 일 점 삼오 이 터보 엔진에다가 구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있는 차량입니다. 이백이십오에 오십오에 십팔 인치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다소 주관적일 수 있는 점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출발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타고 있는 트랙스는 초반 가속이 굼뜨다는 지적을 많이 받곤 합니다. 이것은 단점이라기보다는 급출발, 급가속을 지향하는 세팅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우리나라 도로 사정상 시내 주행에 불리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트레일블레이저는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대기사 한번 출발해 볼게요.
초반 가속이 상당히 경쾌합니다.
엑셀을 세게 밟지 않고 편하게 밟습니다. 이렇게 봤는데 옆에 있는 차보다 지금 제가 더 빨리 가고 있어요.
빠른 출발은 물론이고 시내 주행 시 필요한 오십 킬로미터까지 빠르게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오,
일단 페달의 반응성이 굉장히 예민합니다. 트랙스는 차의 거동을 떠나서 페달의 반응 자체가 은근한 스타일이었는데 트레일블레이저는 조금만 밟아도 튀어나갈 것 같이 반응합니다. 트랙스보다는 현대기아차를 더 닮아 있습니다. 예민한 가속 페달감을 선호하지 않으시는 분들께는 가벼운 느낌이 들어서 별로일 수도 있겠지만 민첩하게 출발 및 시내 주행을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가속력과 힘은 다른 문제일 텐데 일반적으로 만나는 오르막길을 잘 치고 올라갑니다. 공차 상태가 아닌 사람이나 짐이 좀 실려도 무리 없이 잘 올라갑니다. 급경사나 산길도 곧잘 올라갑니다. 하지만 배기량이 높은 차나 디젤차처럼 토크에 여유가 느껴지는 것은 아닙니다. 평소에는 꽤 잘 잡혀있던 엔진음이 이때는 힘을 발휘하기 위해서 꽤 큰 소리를 냅니다. 초반 가속이 경쾌했듯이 사오십 킬로미터 이후의 가속도 시원시원합니다.
쭉 나가지는 거 지금 벌써 칠십 킬로미터 넘어섰습니다.
마음먹고 밟으면 시트로 몸이 빨려드는 것 같은 급격한 가속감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스포티한 가속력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지금 되게 빨려 들어가는 기분처럼 <laughs> 놀이기구 탄 것처럼
물론 급가속과 과속은 되도록 하지 않아야겠지만 가끔 필요한 순간이 있을 때 부족함이 없고 스포티한 주행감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충분한 매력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터보렉 현상이 꽤 있어가지고 급격히 속도를 올리고자 할 때 한 박자 늦게 튀어나가는 때가 있는데 훅 치고 나가는 거는 꽤 빠르다 보니까 터보가 터지는 순간 생각보다 빠르게 튀어나가서 급가속을 하려고 확 밟았는데 어, 왜 안 나가지 하고 더 밟아버리면은 확 튀어나갈 수가 있으니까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발만 조금 더 얹어서 조금만 더 악셀감을 주면 바로 따라가집니다. 오케이. 방금 같은 경우에 속도를 애매하게 해가지고 알피엠 떨어진 상황에 다시 밟아 올리니까 여기 또 약간 오르막이기도 하고 kickdown 되면서 나갔는데 굉장히 빠르고 부드럽게 치고 나가주는 모습을 지금도.
테스트를 위해서 마구 몰아붙여 보았는데 고속에서도 삼기통과 저배기량의 한계를 특별히 느낄 수 없었고 괜찮은 가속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실생활에서 중요한 속도인 특히나 추월한 상황에서 요구되는 팔십에서 백이십 킬로미터까지의 순간 가속력도 괜찮았고 힘이 부족하다 싶을 때는 적극적이고 빠르게 kickdown이 되면서 치고 나가 주었습니다. 평소에는 해서는 안되겠지만 최대 가속력을 보고 싶어서 최대 백칠십일 킬로미터까지 가속을 해봤었는데 다른 리뷰 영상들처럼 얼마나 빠르게 도달하는지는 따로 측정해보진 않았지만 힘이 부족해서 무리겠다는 느낌이 드는 구간 없이 무난히 속도를 높일 수가 있었습니다. 다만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이 정도 고속에서의 안정감은 트랙스에 비해서 조금 부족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서스펜션 세팅 차이 때문인지 소폭 차이 나는 공차 중량 때문인지 이따 말씀드릴 가벼워진 핸들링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날아간다는 느낌이 들어서 조금 무서웠습니다. 사실 이런 속도로 달릴 일도 거의 없고 우리나라에서는 웬만하면 해서도 안 되기 때문에, 그리고 저의 주관적인 느낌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륜 옵션이 들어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구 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매일 겪고 있는 젠 쓰리 변속기는 간혹 엉뚱한 변속이나 매끄럽지 못한 변속감을 느끼게 됐는데, 트레일블레이저의 구 단 변속기는 변속이 빠르고 부드러워서 상쾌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초반 가속 시에는 짧은 간격으로 자주 변속되는 것이 특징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우
초반 가속 구간이 변속 충격 등으로 주로 문제가 되는 구간인데, 제가 탔던 육 일 동안 단 한 번도 불쾌한 수준의 변속 충격은 느껴보지 못했을 만큼 완성도와 세팅이 훌륭했습니다. 악셀링을 급하게 하든 느긋하게 하든 속도와 상황에 맞게 원활한 변속이 이루어지고, 단수가 내려갈 때나 kickdown 상황 등에서도 울컥임 없이 부드러워서 만족감이 굉장히 컸습니다.
이렇게 중간 급가속을 이렇게 했다가 뺄 때 뺐다가 다시 갈 때, 이럴 때 조금의 그 말타기라고 하는 기분이 좀 있게 있는 것 같은데,
다만 제가 트랙스에 길들여져서 예민해진 페달에 적응을 못했던 초반에는 가속을 할까 말까 망설이면서 페달을 애매하게 밟거나 급가속 후에 황급히 뗐다가 다시 페달을 밟는 등의 그런 일부 상황에서 종종 말타기 증상을 겪었습니다. 이 증상은 제가 페달 조작이 미숙해서 나타나는 현상이고 미션의 동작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아니기 때문에 세팅이나 미션 자체의 문제라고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삼십 킬로미터, 지금 어린이 보호구역이라 삼십 킬로미터로 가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가다 서다 천천히 갈 때 이 발목만 까딱까딱 거려 가지고,
그리고 이 증상은 보통 길들이기가 덜 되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고도 합니다. 저는 결국 완전히 적응하지 못했는데요. 현재 둔한 스타일의 차량을 운행 중이시거나 그런 스타일에 익숙하신 분이시라면 다소 예민하다는 특성을 알고 접근해야 오해가 없을 것 같습니다. 길들이기와 페달 적응을 충분히 할 수 있는 오너들에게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 구 단 미션은 풀옵션급이라 할 수 있는 사륜 옵션을 넣어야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이 구단 미션 같은 경우는 이 사륜 옵션을 넣어야 탑재가 되는 미션이기 때문에 일반 밑에 엘티 등급이나 뭐 엘에스 등급 같은 경우는 씨브이티가 들어가는데,
사륜 옵션을 원치 않아서 넣지 않거나 넣지 못하는 아래 트림을 선택하면 씨브이티인데, 합리적인 가격대에서 만나보게 될 이 씨브이티의 성능이 어떨지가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저도 궁금합니다. 시승차는 대부분 사륜 옵션의 구 단 미션이기 때문에 사륜 옵션을 선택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씨브이티에 대한 후기를 잘 찾아보셔서 구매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동의 성능 자체는 걸릴 것 없이 아주 좋았습니다.
이게 맞는데? 좀 가다가 뒤늦게 밟다, 뒤늦게 하면서 서다가 좀 더 밟아주면
수치적으로나 극한 상황에서 어떨지는 전문 리뷰 채널에서 실험하고 비교한 바 있고 제가 실생활에서 느끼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다만 브레이크 세팅이 트랙스와 꽤 달랐습니다.
압력이 초반에 조금만 밟아도 제동이 들어오는 느낌이 확 들어오게 됩니다.
트랙스는 담력이 후반에 있어서 쑥 밟히면서 밟을수록 강하게 되는 세팅인데 트레일블레이저는 담력이 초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랙스의 스타일보다는 현대기아차의 스타일에 좀 더 맞다고 볼 수 경우에 밟아주는 상태에서 이 정도의 그 이후에는 좀 살살살 밟아도 팍팍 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밟는 만큼 서는 그런 세팅이 되어 있어가지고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가다 서다 천천히 갈 때 이 발목만 까딱까딱 거려가지고 브레이크를 살살 밟아주고 발 얹자마자 제동이 걸기 시작했고, 좀 더 세우고 싶을 때 제가 좀 더 눌러가지고 세울 수
브레이크에 발만 얹어도 단단한 담력이 느껴지고 제동이 걸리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속도를 더 줄이고 싶어서 담력 이후에 페달을 더 밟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트랙스와 비슷하게 밟을수록 강하게 되는 느낌입니다. 가속 페달도 그랬는데 브레이크 페달 세팅도 트랙스보다는 현대기아차를 더 닮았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예민하게 맞춰진 것은 아니어서 정말 적절한 중간점을 잘 찾은 느낌이라서 개인적으로는 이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적응할 시간이 필요했지만 적응을 하고 나니까 일단 페달을 깊게 밟지 않아도 원하는 제동을 얻을 수 있어서 편했고, 또 그보다 더 강한 제동을 원할 때에는 밟는 만큼 제동력을 조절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급제동을 할 때에도 폭이 넓은 타이어고 새 타이어고 페달 세팅에 대한 적응도 때문일 수도 있긴 한데 팍팍 꽂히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게 이제 나이스. 지리네.
우리나라 차의 다수가 현대기아차고 담력이 초반에 있는 세팅을 취하고 있어서 다수의 사람들이 이 세팅에 익숙하기 때문에 트랙스와 같은 경우 페달 특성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브레이크가 밀리는 것 같다는 오해를 받기도 합니다.
고속 주행할 때보다 고속 주행할 때는 이 선 유지 기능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트레일블레이저는 이러한 오해의 소지가 적을 것 같습니다. 첫 차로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누가 뭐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핸들링 때도 똑같이 말씀을 드리겠지만 개발부터 한국지엠에서 담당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 운전자의 성량과 도로 사정에 맞게 페달 세팅을 잘한 것 같습니다. 큰 움직임 없이 원하는 조작을 할 수 있어서 시내 주행 시 운전이 굉장히 간결합니다.
좀 더 조용한 편이에요.
그 이후 깊은 제동 시에는 트랙스처럼 입맛에 맞는 조작이 가능하니까 참 좋았습니다. 한 가지 문제인 점은 브레이크 페달을 밟을 때 찌그덕하는 소리가 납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브레이크 페달을 밟을 때 소리가 납니다.
스프링이 뻑뻑해서 나는 것 같은 그런 소리입니다.
그
다른 분들도 그런가 알아봤더니 전자식 브레이크 신호 스위치 소리라고 하는데 성능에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고 해결이 가능한 부분이라고 하니까 얼른 해결되길 바랍니다.
이게 너무 시승차를 사람들이 다 챙겨 몰아가지고
핸들링, 올바른 표현으로 스티어링 휠의 조작성은 전시 이벤트장에서 처음 트레일블레이저를 몰았을 때 가장 놀랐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쉐보레가 묵직한 핸들감으로 굉장히 유명한데 트레일블레이저는 누가 잡아도 느낄 만큼 비교적 많이 가벼워졌습니다. 이 가벼워진 것이 어느 정도냐면 바른 운전자세를 떠나가지고 한 손 운전하기가 조금 부담스러웠던 트랙스에 비해서 트레일블레이저는 어느 상황이든 한 손으로 운전해도 크게 부담이 없습니다. 저속, 시내주행, 주차 등의 상황에서 이것이 큰 도움이 되어서 핸들 조작에 부담이 적고 간결해서 굉장히 편합니다. 덕분에 여성분들이나 힘이 부족하신 분들, 한때 저처럼 어깨에 이상이 있어가지고 핸들 돌리기가 힘들었던 분들이 몰아도 부담이 없어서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돌아간다 뿐이지 그렇다고 특유의 쉐보레 감성을 잃은 것은 아닙니다. 원하는 대로 직관적으로 잘 반응해줘서 나의 의사와 차의 거동이 맞아떨어지는 쫀득한 완성도와 운전의 재미는 여전합니다.
제가 이 제가 핸들 밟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유로일 것
굉장히 연구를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자석같이 쫙 붙어서 돌아나가는 묵직한 스타일의 기존의 핸들링과 누가 뭐라도 휙휙 돌릴 수 있고 시내 주행에서 편리한 가벼운 핸들링, 그 둘의 중간 지점, 그 어딘가를 정말 적절히 잘 잡아낸 것 같습니다. 브레이크 때 말씀드렸듯이 한국 지엠이 개발을 주도해서 그런 것인지 시내 주행이 많은 우리나라 상황에 잘 어울리게 된 것 같고 여성분들의 수요도 생각한 편의성에 가까운 세팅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때문에 묵직한 핸들링을 선호하던 저도 만족감이 아주 높았습니다. 하지만 고속으로 가면은 이야기는 조금 달라집니다. 핸들이 가벼워졌다는 얘기를 듣고 많은 분들이 우려를 나타내셨는데 우려할 만큼 고속 안정성을 해치지는 않습니다. 쉐보레는 쉐보레인지라 특유의 안정감을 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확실하게 단단하게 버티면서 굳건한 직진성을 보여주는 안정감이 탁월했던 그것을 기대하면은 실망감이 조금 생길 수도 있습니다.
상대적인 것이지만 가벼운 느낌이 드는 것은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직진성은 여전히 좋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사륜 옵션에 있는 스포츠 모드를 켜면은 핸들이 굉장히 묵직해져서 고속주행할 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쨌든 핸들이 가벼워졌다는 것은 상대적인 것이고 저속에서는 장점이 되고 고속에서 가벼워졌다고 한들 기본이 있기 때문에 오해가 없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트랙스의 승차감은 단단한 편입니다. 덕분에 안정감은 좋지만 노면이 좋지 않으면 피로도가 상당합니다. 트레일블레이저의 승차감은 부드러운 쪽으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완전 무른 것은 아니고 단단함보다는 탄탄함 정도의 느낌인데 노면의 충격을 상당히 부드럽게 받아냅니다. 단순히 승차감만 따진다면은 트랙스보다 한 급 차이가 난다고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좌우롤은 평범한 수준인 것 같은데 위아래 움직임이 꽤 유연하면서도 빠르게 원복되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육 일 동안 트레일블레이저와 함께하면서 승차감이 굉장히 편했고 비로소 동승자들의 눈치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체감이 되었는데 승차감에 약점이 있는 트랙스를 타고 있어서 느낌만 그런 줄 알았는데 알아보니까 실제로 롤은 억제되고 상하 움직임은 유연한 부싱이 장착되어 있다고 합니다. 트랙스 오너들이 힘들어하는 방지턱 넘는 것도 과격한 표현이지만 차원이 다릅니다. 전반적으로 승차감이 부드럽다 생각이 되어서 방지턱으로 받는 충격부터 다르고 휠베이스가 길다는 점도 유리하고 특히나 후륜 서스펜션이 Z-Link여서 그런 건지는 일단 토션빔 모델을 안 타봐서 알 수가 없지만은 범프를 넘은 후에 뒤가 떨어지는 느낌이 진짜 확연히 다르고 텅 하고 떨어지면서 깨져버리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퉁 하고 무난히 넘어갑니다.
일단 이거 그대로 넘어갈게요. 지금 이백육십 킬로미터. 어. 어, 줄여가면서 육십사, 육십사, 육십, 오십. 끊어.
평소 숱하게 넘던 방지턱들을 조심성 없이 넘어가도 별 충격 없이 괜찮은 정도였으니까요.
넘어주고.
다른 건 몰라도 방지턱 넘는 거는 차원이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저희 집 근처에 트랙스로 다니면 진짜 막 천천히 가지 않으면 바닥에 처박힐 것 같은 그런 잘못 만들어진 방지턱이 있는데 트레일블레이저로는 테스트를 위해서 일부러 속도를 줄이지 않고 그냥 지나갔는데 무난하게 지나가시더라고요. 이때는 진짜 눈물이 났습니다. 저는 승차감 개선한다고 멀쩡한 휠타이어를 십육 인치로 다운을 시켰는데 트레일블레이저는 십팔 인치인데도 그냥 잘 넘어다니니까 억울한 기분마저 들었습니다. 뒷좌석 승차감도 꽤 무난합니다. 이 또한 Z-Link 덕분인지는 모르겠지만 전반적인 승차감 상승에 덕을 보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앞좌석에서 느끼는 승차감으로 기대를 하면은 실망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수준은 아니고요. 그저 차급에 맞는 소형 에스유브이 치고는 괜찮은 수준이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맞는 것 같습니다. 물러진 승차감 때문에 좌우롤이 걱정이 되지만 RS 등급 기준으로 타이어 덕을 보기도 하고 무난하게 잘 잡혀있는 것 같습니다. 소음과 진동에 관한 부분이 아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삼 기통 엔진이라서 우려가 크기 때문인데요. 엔진 소음 자체는 잘 들어보면 꽤 큽니다. 그런데 운행 중에는 나름 괜찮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제조사 스스로 이것을 인정하고 방음에 신경을 잘 쓴 것도 같고 엔진 소음보다는 노면 소음이 더 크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사륜 옵션에 포함된 Active Noise Cancellation, 이 기능의 역할이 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기능이 그만큼 큰 역할을 하는 것이라면은 사륜 옵션은 그럼 필수로 넣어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결론이 나게 되는데 비교 대상이 없어가지고 정확히 판단할 수는 없었습니다. 어쨌든 시승차가 키로수가 적어서 미래는 장담할 수 없지만 현재는 삼 기통이라서 우려할 정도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 차의 급을 생각했을 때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받아들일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사를 올라갈 때나 알피엠을 높이는 특정 상황에서는 방음이 뚫리고 꽤 크게 들리게 되긴 하는데 이 또한 차급의 범위 안에 있는 평범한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극히 주관적인 부분이지만 엔진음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쭉 한번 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랑카랑한 게 막 듣기에 이쁜 소리가 나서 뭔가 달리고 싶게 자극하는 맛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음을 내면서 막 달려가고 있는데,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거를 조절할 수가 있다면은 혼자 타고 다닐 때는 엔진음을 더 키워서 다니고 싶은 정도였습니다. 풍절음은 무난한 수준인 것 같은데요. 차음 유리의 성능이 꽤 좋은 것 같습니다. 다만 엔진음이나 풍절음보다 눈여겨봐야 할 것은 바로 노면 소음이었습니다. 특히나 고속으로 달리는 상황에서나 제 체감상으로는 트랙스보다 조금 나은 정도에 불과하다고 느꼈습니다. 엔진음은 방음과 active noise cancellation으로 막고 풍절음과 기타 외부 소음은 차음 유리로 막았다 쳐도 노면 소음은 차급을 속일 수 없는 것이구나 하는 걸 느꼈습니다. 트랙스와 비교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데시벨 측정기는 없고 어플을 다운받았는데 동일한 도로 비슷한 속도로 며칠 동안 측정을 해봤는데요. 측정값은 터무니없이 나와가지고 정확하진 않지만 비교는 가능할 것 같은데 트랙스에 비해서 오에서 십 데시벨 정도 낮게 측정되곤 했습니다. 체감상으로는 같은 길을 오랫동안 달리고 난 후에 트랙스는 귀가 멍멍해질 때가 있던 반면에 트레일블레이저는 그렇지가 않아가지고 반복 후에 또 비슷하게 체감을 하게 되었을 때는 여기서 또 한 번 더 울었습니다. 결론은 삼 기통이라서 걱정을 했습니다만 차급을 생각했을 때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이 되고 오히려 종합적으로는 괜찮은 수준이지 않을까 예상해봅니다.
어, 이 진동 같은 경우에는 제가 비교할 대상이 트랙스밖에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진동은 특별히 느끼지 못했는데요. 트랙스가 진동이 있는 편이라 가지고 제가 무딘 것일 수가 있습니다. 일단 키로수가 삼천 킬로미터밖에 안 돼가지고 아직 판단하기 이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소음과 진동은 트랙스 타는 저의 느낌이 썩 좋지는 않을 것 같고 말리부 오너분들하고 키로수를 쌓으신 트레일블레이저 오너분들의 경험에서 오는 후기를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만 전문 리뷰어님들의 말씀으로 말리부보다 잘 잡힌 것 같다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좀 더 지켜보면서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음,
주행에 관련된 옵션들 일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레일블레이저는 저속 차동 긴급 제동 시스템과 전방 충돌 경고 시스템이 기본 사양으로 들어있습니다.
지금 같은 앞에 무려 택시가 있는데도
앞차와의 간격이 좁은데 속도를 줄이려는 의사가 없을 때 적절히 잘 반응해줍니다.
감속을 하거나 뭐 브레이크를 밟으려는 의사가 없으니까 얘가 알아서 인식을 해가지고 주의.
차선 이탈 방지 기능은 이탈을 방지해주는 정도일 뿐이고 차선 중앙 유지 기능은 아닙니다. 따라서 중앙 유지 기능이 있다고 하더라도 완전 자율주행급이 아니고서야 핸들을 어느 정도 잡아줘야 되는 것이겠지만은 손을 완전히 놓고 주행할 수는 없습니다. 실수로나 졸음 등으로 차선을 넘어가서 큰 사고가 나는 것을 막아주는 정도로만 생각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는 안되겠지만 혹시나 이 기능을 믿고 잠시 손을 놓더라도 직선 구간에서는 꽤 잘 잡아주니까 괜찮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곡선 구간에서는 다급한 움직임을 보여주니까 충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보조 기능일 뿐 전적으로 믿어서는 안되겠습니다. 프리미엄 패키지를 선택하면 Adaptive Cruise Control을 얻을 수가 있는데요. 정차 및 재출발까지 지원을 합니다.
앞에 차가 있을 때 적절히 속도를 잘 맞춰주고 가속과 감속 또한 웬만한 사람만큼 부드럽게 잘해줍니다. 재출발은 정지 후에 얼마간은 스스로 다시 출발해주고 시간이 꽤 경과했을 때는 경고창과 경고음이 뜨게 되니까 가속 페달을 살짝 밟아주거나 조그 버튼을 튕겨주면 됩니다. 다만 설정한 속도보다 느리게 가던 앞차가 갑자기 사라지면은 설정한 속도를 맞추기 위해서 굉장히 빠르게 가속을 합니다. 처음 가속 성능 때 말씀드렸듯이 가속 능력이 상당히 경쾌해졌기 때문에 이때도 엄청 빠른 속도로 가속을 붙이니까 앞이 가로막혀서 설정한 속도보다 많이 느리게 가고 있을 때는 앞차가 사라지는 상황이 되면은 급가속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외에는 막히는 길이나 평범한 고속주행 상황에서 아주 만족스러운 완성도를 가졌습니다. 카메라식이어서 우려가 있었는데 비가 올 때나 야간에도 문제없이 잘 작동하고 소위 말하는 칼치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충분한 거리를 주지 않은 갑작스런 끼어들기가 들어와도 적절히 반응을 잘 해주었습니다. 트레일블레이저는 초반 가속이 굼뜨지 않고 굉장히 경쾌한 가속 능력과 빠릿빠릿한 변속기로 저배기량이라 걱정할 것 없이 아쉬움 없는 성능을 가졌습니다. 가벼워진 핸들과 초반 담력의 브레이크 세팅으로 시내 주행이 편해졌고 여성분들이 운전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차급을 뛰어넘는 정도는 아니지만 부드러우면서도 탄탄한 승차감을 보여주어서 만족스럽습니다. 소음과 진동은 시간이 지나야 제대로 판단할 수 있겠지만 현재로는 차급 대비 평범한 수준이라고 생각이 되고 가장 부족한 부분은 노면 소음이지만 차급을 생각했을 때 이 또한 납득할 수 있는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주행 옵션들은 보조적으로 완성도 높은 성능을 보여주지만 자율주행이 가능한 것이 아니란 점에 유의해야겠습니다. 연비는 시내 주행 시에 십일에서 십이 킬로미터 정도, 고속 주행 시에 십육, 십칠 킬로미터 정도를 보여주어서 트랙스 대비 십일 킬로미터 정도 좋게 나왔는데 씨브이티라면 더 만족스러운 연비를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외관 리뷰, 내관 리뷰, 차박 리뷰, 주행 리뷰로 트레일블레이저에 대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